안녕하세요. 책 읽는 손입니다. 오늘은 제가 서평단에 당첨이 됐거든요. 바로 나의 왼쪽, 너의 오른쪽이란 책입니다. 이 책은 대략 60페이지짜리, 600페이지짜리 책이거든요. 이거를 27일까지 읽어서 감상문을 써야 되는데 처음에는 어떻게 읽어야 되나 굉장히 망설였거든요. 근데 이 책은 딱 여기 바로 묵진의 별 전까지만 읽으시면은 그 다음부터는 제 궁금증이 알아서 해결해주는 책입니다. 서사가 굉장히 잘 짜여져 있고요. 특히 떡밥 회수라든가 그리고 치밀성, 이 모든 것 다 굉장히 잘 쓴 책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오랜만에 정말 스릴러다운 스릴러다운 책을 읽었는데요. 언제 한번 기회가 되시면 꼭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책을 서평단으로 만들어준 바로 황금가지에 굉장히 감사하고 있습니다. 다음에 또 한번 불려주시면 또 제가 서평 한번 기가 막히게 써드릴 텐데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네요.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.